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뛰어넘어 가거나 혹은 돌아가게 하거나 또 피해가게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곳을 통과해 가게 하시죠. 그렇게 죽음과 같이 강력한 세력이 위협하는 그 고난의 과정을 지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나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더 깊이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약할 때 그가 강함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어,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한글 번역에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어, 원문을 번역하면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험난한 그 고난의 삶, 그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가까이 경험했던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고난의 시절을 함께 보내는 그 기간 속에서 소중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고난을 함께 겪은 사람들이 서로 서로에게 소중한 사람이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허락하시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것이죠. 저도 이제 보성이가 어, 피부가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병원을 지금 거의 어, 육 개월 넘게 어, 일주일에 두 번씩 오전에 다녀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성이와 둘이 보내는 그런 시간들이 예, 많아졌습니다. 네, 처음에는 좀 아, 이렇게 힘들다 뭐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만큼 또 한편으로는 보성이에 대한 마음도 또 정도 커지면서 그런 어, 또 상대적으로 보윤이보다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를 일부러 어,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어, 그, 그 길을 지나가게 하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것이 있기 때문에 또한 지나가는 것이기도 하는데, 하는데 어쨌든 그러한 힘겹고 어려운 시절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날 돌보는 손길이 있고 나를 보호하는 손길이 있고, 아, 그 은혜 때문에 살고 있구나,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는 그 고난의 때에 더 많이 경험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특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 지날 때 두려워하지 않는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렇게 담대히 고백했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고백은 다윗 자체가 다윗이 다른 사람과 달리 특별한 믿음이 있고 또 남달리 훌륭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믿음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께서 죄의 삯인 죽음을 해결하는 그 기쁜 소식, 그 복음을 성전 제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강력한 사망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사망으로서 자기에게 역하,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어, 여기는 이제 음침한 골짜기, 원어로 번역하면 사망의 그림자의 골짜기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이죠. 예, 그림자는 우리를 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사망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그림자 역할을 할 수, 그림자 역할 정도밖에 못한다는 것이죠. 성전 제사를 통해 다윗은 죽음이 자기 자신에게 그림자 노릇밖에 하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우리 신자들은 바로 이런 다윗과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우리 이 성전 제사 그리고 거기에 희생된 희생 제물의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그분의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분명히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해를 두려워할 정도가 아니라 해를 하나님께서 합력하여서 그 우리에게 있는 어떤 해, 해라 할지라도 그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실 것이, 이루실 것까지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살아가는 그리스도를 믿는 복된 신자들의 조건인 것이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어떤 위협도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손해보게 하거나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지위이고 운명이고 영광인 것이죠. 이런 복된 인생임을 정말 아는 자로 날마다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사 절 하반절을 함께 좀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상반절에서 다, 다윗은 이렇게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 아, 당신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반절에서 다윗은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어떻게 경험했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기도 이것을 좀 원문대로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당신의 막대기와 당신의 지팡이가, 한글 성경 이게 반대로 나왔는데, 예, 당신의 막대기와 당신의 지팡이가 그것들이 나를 안위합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동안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막대기와 하나님의 지팡이, 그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양들을 치는 목자들에게 지팡이와 막대기는 필수품입니다. 이는 마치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들에게 창과 방패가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목자가 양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여서 안전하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이끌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두 가지의 도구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에서 이 목자의 첫 번째 필수품인 이 막대기는 이 올리브나무 줄기를 잘라서 만듭니다. 이제 뿌리로부터 나온 가지로 만든 그 지팡이보다는 상대적으로 짧고 또 한쪽 끝은 뭉툭하고 두텁고 무겁게 만듭니다. 그래서 목자는 이 막대기를 허리에 차고 다니면서 갑자기 나타난 어떤 맹수들, 사자나 곰 같은 그런 위협을, 그들의 위협을 물리칠 때 이것을 사용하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 앞에서 자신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하면서 자신의 과거 경험을 말하지 않습니까? 어, 사자나 곰으로부터 내가 양떼를 지켰다. 그것을 언급하는데 바로 다윗은 그때 이 막대기를 아마 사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목자의 두 번째 필수품은 지팡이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팡이는 올리브나무의 뿌리에서 나온 그런 가지로 기다랗게 만드는데 어, 그 지팡이는 끝이 이렇게 어, 구부러져 있죠. 지팡이는 주로 양들을 인도하는데 어, 목자가 사용합니다. 양, 양의 수를 헤아리는 데 쓰기도 하고 또 양들이 뒤처질 때 그들을 톡톡 쳐서 재촉하기도 합니다. 특히 양들이 위험한 벼랑이나 웅덩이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그 막대기의 그 휘어진 갈고리 부분을 양의 목에 딱 걸어서 이렇게 휙 건져 올리는데 사용하기도 하는 것이죠. 이런 경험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신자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여기서 확인하고 알게 됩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을 무엇으로 확인하고 있는가? 이것에 우리는 우리의 좀 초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형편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확인하고 있습니까? 또 무엇으로 확인하고 있습니까? 막대기와 지팡이가 사용되는 상황, 막대기와 지팡이, 그것들이 나를 안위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위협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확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 다윗이 하나님을 가까이 경험한 그것은 어떤 특별한 기적이나 치유나 성공이나 어떤 세상적인 영광을 얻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한다고 간증하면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런 복, 어, 어떤 영광, 세상의 자랑거리들을 말합니까? 아, 내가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하나님 이런 주, 이런저런 복을 주셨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말합니다. 방송에서도 뭐 연말 시상식에 상을 탄 어떤 기독 연예인들이 항상 이렇게 서두에 꺼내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을 어떤 특별한 축복이나 영광이나 성공을 얻는 것과 연관시켜서 생각하고 또 그것을 그렇게 기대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죠. 그러나 과연 그런 것들을 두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윗을, 다윗이 말하는 것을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가까이 경험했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 어떤 상편과 어떤 상황과 관련되어 있습니까? 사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빠져나왔음을 지금 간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그곳을 지날 때 그 하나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를 경험했다는 것, 그것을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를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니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약한 것들과 능욕받은 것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받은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의 자랑은 자신의 잘됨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리스도 그분을 경험하고 아는 것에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바울은 심지어 사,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앞, 앞장에 있는 십일 장에서 자신의 사도됨의 증거도 고난과 관련해서 말합니다. 십이, 십일 절 이십삼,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어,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느니라.
놀랍지 않습니까? 자신의 사도됨의 증거를 어떤 나타나는 기적이나 뭐 영광이나 그런 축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고 있는 고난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이런 사도 바울의 간증, 그것을 전혀 듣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어느 누가 이 앞에 나와서 아, 나 예수님 잘 믿다가 망했습니다. 아, 참 감사합니다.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군요. 아, 이렇게 고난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시다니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는 그런 사람은 저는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그 속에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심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게 하시고 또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그 다윗과 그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참된 신자의 그런 삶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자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죠. 세상에서 어떤 영광을 얻고 자랑거리를 갖게 되는 거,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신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곳을 지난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자신이 하나님이 자신의 그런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 그것을 경험하는 것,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자 되심, 그것이 나에게 없다면 아무리 좋은 환경과 조건과 영광과 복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실제 죽음이고 저주이고 멸망의 징조인 것입니다. 아무리 나쁜 환경이라 하더라도 거기서 나를 가까이 하게 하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게 하시는 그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경험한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그 목자 되심을 경험한다면 그것이 큰 복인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당신의 막대기와 당신의 지팡이, 그들이 나를 안위한다. 거기서 벗어난 게 나를 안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막대기와 지팡이의 그 손길이 나를 안위한다. 여기서 안위한다는 말은 위로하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은 막대기와 지팡이를 통해서 그것을 경험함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거기서 빠져나와 위로를 받은 것이 아니라 막대기와 지팡이를 경험함으로 위로를 받은 것입니다. 다윗이 실제 경험한 것은 고난이고 어려움입니다. 맹수가 위협하는 상황이고 깊은 웅덩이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런 조건인 것이죠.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신실한 목자가 되어 주시는 것, 자신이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에게 가까이 이끄시는 것, 그것을 경험한 것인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이런 경험과 증거들이 있습니까?
무슨 일이 해결되거나 어떤 성공을 이룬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했다라고 쉽게 말할 수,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일반 은총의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나 마치 때를 따라 적절히 비를 주시, 주듯이 어, 주시는 그런 일반적인 은혜일 수 있습니다. 물론 신자는 불신자와 다르게 그때도 다 감사해야겠죠. 그러나 신자의 참 감사는 어떤 결과물보다 삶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경험하는 것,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그분으로 인하여서 위로받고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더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함께 구할 것은 이 세상의 영광과 성공, 또 우리에게 직면한 어떤 문제의 단순한 해결이 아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를 다루시고 우리를 정말 하나님이 목적하신 그곳에 가게 하시는 그런 손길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광야입니다. 또 그 광야를 광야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 이런 인생길을 지나가는 우리에게는 있어야 될 것은 잠시 잠깐의 이 세상적인 그런 만족과 기쁨과 영광이 아닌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것, 그분의 지팡이, 막대기, 나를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그 하나님이 가까이 하심을 확인하고 그로 인해서 안위를 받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 아침에도 이를 함께 하나님께 구했으면 좋겠고 그것을 경험하는 우리의 인생으로 우리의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 하나님을 대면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형편에 있다 하더라도 또 어떤 형편과 조건에 있다 하더라도 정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손길을 정말 확인하고 경험하게 되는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그 세상의 어떤 조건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정말 안식하며 또 그 안에서 안위를 정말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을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보며 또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하나님을 더 알기를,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 맛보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정말 우리가 구하고 또 그것을 경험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도록 어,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형편에서도 참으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런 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